아, 브레이크 밟아보세요. 한 칸 누르면 이렇게 이제 슬라이딩 기능이 3분의 1, 그리고 이렇게 이제 3분의 2, 전체적으로 롤 스크린이 이제 뒤쪽으로 말려가지고 이 가운데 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시인성이 확보가 되고, 거기서 또 한 칸 돌리면 틸트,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리면 이제 요만큼.
3분의 1. 음, 예. 뭔가 단계별로 조절이 되네요.
예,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열린 거죠.
음, 썬루프 개방감이 요 정도.
요거를 한 번에 이제 싹 끝까지 돌려주시면 다 닫히고 롤 스크린도 끝까지
음, 음.
되죠.